질겅이가 많습니다. 지금 밭에 일이 있어서 왔거든요. 여기가 더덕하고 그 잔대를 심어 놓은 데라 가지고 한번 구경 왔습니다. 저기서 이제 이렇게 수확을 하고 계시네요. 태양광으로 뭐를 해놨는데 야생동물 퇴치 시스템 태양광으로 이렇게 해놨네요. 저 위에서는 이제 그 더덕하고 잔대를 캐고 계시는데요. 저희들도 조금 캐서 가려고 합니다. 나중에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포크레인으로 이렇게 밭을 쪼아 놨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잔대하고 더덕을 캐는 중이에요. 오늘 뭐 조금 캐가서 저녁에 잔대하고 더덕을 좀 먹어보려고 생각합니다. 매미 소리, 풀벌레 소리 너무 좋습니다. 와,
밥 삶아 먹고 뭐 이거 좋아.
이게 지금 짠대입니다. 이게 자연적으로 여기서 재배를 한 건데요. 이렇게 많습니다. 호미가 있어야 되는구나.
해갖고 이렇게 빼도 돼.
예. <laughs> 이거 한 몇 년 정도 됐어, 이러면?
이거 3년.
3년? 와, 3년인데 이게 많이 크네요. 이 정도면? 3년이면 큰 거예요. 자연산은, 예? 이 정도 되려고 그러면은,
안 커요.
예, 이 정도 되면 한 10년 돼야 되거든요.
이거는 자연산 씨를 받은 거야.
아, 자연산 씨를 받아서 한 거랍니다.
이거는 이게 안 돼.
예.
자연산 씨를 갖다가 이건 씨를 나눠갖고 이렇게 하는 거야.
예.
아니, 엄청나게 많네. 엄청나게 많아. <laughs> 야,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아저씨들 서울 아저씨인가 봐.
예. <laughs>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잘 치다. 네.
아, 보세요. 야,
이거
이게 잔대. 3년 됐답니다, 잔대가. 근데 너무 작아서 버리는 것 같아요, 이런 잔대를. <laughs> 그래도 이것도 자연산인 것 같습니다. 와,
고맹이라고 뭐 다 뒤져봐도 이게 없어. 꽃게도 지금 공기 꽃게도 우리 집에 보면 있는데 그 집에 가자 그래. 꽃게 이렇게 뭐. 야, 우리 집에 가면 꽃게도
오늘 잔대를 캐는 거를 영상을 한번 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캐는 것 같아요. 제가 꼭,
이나 저기 좋은 거 다 왔네.
이게 큰 거 하나 캤습니다. 이거 보세요.
아저씨 그거 구매 얼마 줬어요, 꽃게?
아, 모르겠어요. 샀는데 <laughs> 찢어버렸어요. 와, 이렇게 큽니다. 네. 와, 이거 보세요. 캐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와, 이거 큰일 안 나오는 이거. 너무 많은데, 이거요? 이거 다 어떻게? <laughs>
아유, 많이 나온다.
네, 아이고요. <laughs> 역시 복이 있습니다. 먹을 복이 있는 것 같아. 이야, 보시죠. 이렇게 큰 게 많이 나옵니다. 한번 보세요. 와. 근데 이거는 자연산이라고 해도 뭐라 뭐 할 말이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약을 치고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자연에서 받아서 씨를 했기 때문에. 이거 보세요. 와, 좋습니다. 네. 3년 됐어도 이렇게 크면은 아주 좋아요.
지금 이게 3년산 잔대인데요. 필요하신 분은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아마 이게 많아 가지고 판매를 하실 것 같아요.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연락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재배에 따르지만 이 밭에서 그냥 씨를 자연산을 받아서 뿌려 놓은 거기 때문에 뭐 약효는 자연산과 거의 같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잔대를 저렴하게 드릴 겁니다. 아마 가격은 모르겠어요. 나중에 물어볼게요.
키로에 6,000원씩 주면 돼.
예?
2kg 6,000원.
1kg 6,000원이요?
네.
아우, 싸다. 1kg 6,000원이랍니다.
싸지.
예, 1kg 6,000원. 근데 택배비는 별도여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laughs> 택배비 우체국 택배로 보내면은 뭐 3,000원, 4,000원 정도 들어가니까 아마 택배비 별도로 주문하시면 됩니다.